앞으로 비상품 제주 감귤을 유통하다 적발되면 최대 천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보다 엄격하게 품질을 관리하고 유통 질서도 확립해 명실상부한 제주감귤 명품화를 이루겠다는 겁니다. 권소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도가 비상품 제주감귤 유통에 대한 과태료를 최대 천만 원으로 상향 조정하는 내용의 감귤 유통 조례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먼저 감귤을 강제로 후숙하거나 착색해 유통하다 적발되면 최대 천만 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화학 물질을 활용을 해서 강제로 익히는 거잖아요. 감귤의 표피 부분은 다 익은 것 같이 보이지만 실질적인 알맹이는 익은 상태가 아니죠. 소비자한테 속이는 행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기존에는 최대 오백만 원이었던 과태료를 천만 원으로 두 배 늘려 처벌을 강화했습니다.
최고 한도액이 오백만 원이다 보니까 처벌하고 강제성이 좀 미약하다, 단속하는데 한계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러한 지적들이 많았었거든요.
또 품질 검사나 출하 신고를 하지 않고 상품용으로 출하한 경우에도 최대 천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선과장마다 품질검사원을 채용해 상품의 기준에 맞게끔 출하해야 하는데 이를 지키지 않은 경우 과태료 부과 대상에 포함한 겁니다. 이 밖에도 비상품 감귤을 유통한 운송업체와 지도원의 조사 업무를 방해한 행위에 대해서도 최대 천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입니다. 감귤 산업 발전을 위한 지원 사업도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감귤의 품목별 조직화 지원 사업과 스마트팜 지원 사업, 부패 감귤 처리를 위한 지원 사업 조례를 신설한 겁니다. 이에 따라 사업 추진 시 예산을 요구할 수 있는 명확한 조례상의 근거가 생겨 지원 사업 추진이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한편 제주도는 다음 달 칠 일까지 전자공청회를 열어 조례안 입법 예고와 관련된 의견을 수렴합니다. 이 기간이 지나면 조례심의위원회와 도의회 심사를 거쳐 큰 이견이 없는 한 구월경부터 본격 시행될 예정입니다. 엔비에스 뉴스 권수환입니다.